안녕하세요. 옛날에 부모님이 말씀해주신 것 중에 결혼은 둘이 하는 것이 아니라 꼭 집안을 봐야 한다는 말씀을 종종 하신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때마다 그냥 귀로 듣고 흘려버렸는데 지금 그 말을 흘려들은 제가 이렇게 더러운 꼴을 보고 이혼하게 되었네요. 저의 너무나도 억울하고 분노스러운 사연 이야기 보내봅니다. 저는 지방에 있는 대학교를 나와서 서울로 취직을 하여 살고 있던 여성입니다. 남편은 친구의 소개로 만난 번듯한 대기업에 다니던 남자였지요. 중소기업에 다니던 저에게 남편은 다른 세계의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명문대 출신의 대기업 남자 누가 봐도 1등 신랑감이었던 남편, 그와 다르게 서울에 올라와 중소기업에서 직은 월급으로 아둥바둥하는 살고 있는 저에게 먼저 다가와 자신의 이상형이라며 다가와준 이런 남자. 하지만 이런 남자에게 저는 어울리지 않을 거라며 몇 번이고 밀어냈었습니다. 사실 그땐 남자 혐오증도 좀 많이 있었습니다. 초면에 남편에 대한 평가는 나랑 다른 세계의 사람이기도 했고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호감을 못 느꼈거든요. 제 입으로 말하긴 그렇지만 처녀 시절 때 외모 탓 때문인지 많은 남자들의 관심을 받았고 서울에 올라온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나쁜 남자에게 속아서 사귀고 헤어진 뒤로는 스토킹도 단년 이상 당했던지라 진짜 남자라면 질려서 남자들에 대한 관심이 정말 없다 싶어 했었거든요. 그렇게 저는 4년 동안 남자친구 없이 혼자 지냈습니다. 물론 그동안 정말 많은 남자들한테 호감 표시를 받았지만 대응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고요. 그런데 이상하게 남편은 진짜 순수하게 저만 챙기는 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저를 유리그릇 다루듯이 챙기려는 남편을 보고 괜히 상처 주기도 싫어서 제가 왜 우리들은 사귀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말을 했더니 남편이 말하길 자신도 그렇게 모든 것이 완벽한 게 아니라고 하더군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남편의 아버지가 그렇게 망난이었다고 합니다. 술만 먹으면 어머니와 자기를 두들겨 팼다던 아버지 어릴 때부터 아버지의 잦은 술심부름은 기본에 공부하는 도중에도 자기를 두들겨 팼으며 그걸 말리던 어머니도 두들겨 패고 교과서도 다 찢어발기고 급기야 고등학교 시절에는 아버지가 일도 안 하고 회사에서 잘린 뒤로 집에서 술만 먹고 가정폭력을 더욱 일삼았다고 합니다. 어쩔 수 없이 엄마는 집안을 먹여 살린다고 두들겨 맞은 몰골로도 밖에 나가서 일을 하였지만 너무 심하게 맞은 날은 병원에 입원하거나 얼굴에 티가 많이 나서 일도 그만두는 일도 많았다며 자기 집안에는 정말 돈이 하나도 없었답니다.
가끔 할아버지 내에서 조금씩 돈 좀 붙여주는 게 전부였다고 하더군요. 자기는 정말 이대로 그냥 인생이 끝나는가 싶었지만 남편이 고등학생이 되고도 아버지의 폭력이 멈추지를 않자 더 이상 못 참아서 아버지를 개패듯이 두들겨 팬 이후로는 두 번 다시 아버지가 주먹은 휘두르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그 이후로 가정폭력은 사라졌지만 여전히 집구석에서 돈도 안 벌고 술만 찾는 아버지가 있답니다. 그래도 아버지를 두들겨 팬기 효과적이었는지 어머니도 나가서 일을 더 오래 다닐 수 있게 되었고 자신도 그런 어머니를 위해 학원과 공부에 집중을 해서 더욱 독기를 품고 공부만 하였고 노력의 결실로 결국 하고 싶었던 꿈에 그리던 명문대에 진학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너무 행복했지만 그 행복도 잠시였고 또 다른 시련의 시작이 왔었다고 명문대에 들어갔긴 했지만 사립이다 보니 엄청난 학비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장학금을 꼭 받았어야 했기에 더욱 이 악물고 독기 품으면서 공부를 이어나갔고 아르바이트까지 병행하며 졸업했던 남편, 그런 남편 이야기를 들으니 한순간에 사람이 달라 보이고 존경스럽더군요. 그때부터 저도 역경을 딛고 혼자 일어선 남편에게 호감을 느끼기 시작했고 저는 이런 남자라면 저를 지켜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진지하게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연애하는 동안 남편은 정말 제가 생각했던 완벽한 남자 그 자체였습니다. 제가 가끔 화도 내면 다 받아주고 모자란 저를 이끌어주던 남자, 그런 남자에게 빠져 결혼이 하고 싶어졌고 급기야 집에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이야기를 다 들으신 부모님께서는 그렇게 썩 밝은 표정은 아니셨습니다. 피는 못 속인다는 말과 가정 환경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래서 저는 부모님께 따지듯이 말했습니다. 그럼 가정 환경이 나쁜 사람은 평생 나쁜 사람으로만 살아야 되냐고, 기회도 그럼 영원히 없는 거냐고 따졌죠. 부모님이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이왕 딸 가진 부모 입장에선 딸이 더 좋은 남자 만나길 원하는 건 어떤 부모라도 같은 심정일 거라고, 오로지 널 위해서 하는 말이라고. 너가 그런 모든 걸 다 감싸 안을 수 있다고 한다면 결혼을 허락하겠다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시부모님을 뵈러 갔을 때 그 중요한 날에도 시아버지는 술에 취해 있더군요. 얼마나 술을 드셨는지 덥석 제 손을 잡고는 자기 아들 어디가 그렇게 좋았냐며 끌어안기까지 하더니 머리를 쓰다듬는 걸 남편이 다급히 말리면서 해프닝이 끝났습니다.
그땐 정말 얼마나 놀랐었는지 남편이 정말 미안하다고 결혼하면 그래도 우린 따로 나가서 살 거니까 괜찮을 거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우여곡절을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고 평범하게 신혼부부의 생활을 이어갈 무렵 시어머니가 갑자기 심장마비로 쓰러지셨습니다. 장애가 남을 수 있다고 하였고 재활 케어가 정말 중요하다는 말에 남편이 어느 날 퇴근하고서 제 앞에 무릎 꿇고는 빌더군요. 내가 지금 돈이 많이 없어서 재활원에 보내드릴 수는 없고 돌봐줄 사람이라고는 자기밖에 없는데 그렇게 되면 어머니를 집안에 모시게 되어야 하고 아버지도 올 것 같은데 저한테 너무 미안하다고 정말 이런 의도가 없었다며 비참하게 저한테 사정을 하더군요. 저도 정말 싫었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희 형편의 시어머니에게 그 비싼 치료비를 다 지급해드릴 수도 없고 저희가 돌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시부모를 어쩔 수 없이 모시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제 불길한 마음을 믿고 어떻게든 했어야 되지 않았나 수백 번이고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시아버지와 시어머니가 오시고 나서는 저는 일도 그만두고 시어머니 병수발을 하였고 시아버지는 방 안에서 술을 드시고 횡설수설 하시더군요. 가끔씩 절 보는 눈빛이 너무나도 소름 끼쳐서 무서웠습니다. 남편은 퇴근을 하면 최대한 빠르게 집에 와서는 저한테 미안한지 계속 눈치를 보며 시어머니를 챙기고 저보고 항상 싫어했지만 사실상 저희 부부의 신혼생활은 끝이 났었습니다. 그리고 부부로서 사랑도 나눌 수가 없었고요. 한 번은 시도한 적이 있었는데 시아버지가 문틈으로 훔쳐보는 걸 제가 발견하고 깜짝 놀라서 소리친 이후로는 저도 겁이 나서 두 번 다시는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시아버지는 저에게 몰래 다가와 뒤에서 바짝 다가오더니 아들놈은 이런 걸 마음대로 할 수 있다며 부럽다는 등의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때마다 성질을 내며 남편에게도 말을 했지만 남편이 시아버지에게 아무리 화를 내도 고쳐지질 않았습니다. 오히려 은근 슬쩍 실수인 척 제 몸을 스치는 듯한 일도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몇 달이 지나고 저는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서 진탕 마시고 들어왔었는데 그날 밤 남편이 들어오기 전에 사고가 일어나고야 말았던 거죠. 시아버지는 남편에게 말하면 모두 끝장 내버릴 거라며 협박을 하더군요. 저는 그렇게 말할까 말까 큰 고심에 빠졌고 도저히 저는 못 견디고 그 다음날 경찰을 불러 신고해서 시아버지를 잡아갔습니다. 시아버지는 경찰서에서 제가 유혹을 했다고 소리치더군요. 항상 집에서 옷을 얇게 입고 있었다면서 며느리가 유혹해서 그런 거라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당당하게 말하는데 진짜 너무너무 쪽팔리고 창피해 죽겠더라고요.
근데 저를 위로해줄 줄 알았던 남편은 집에 와서 저한테 충격적인 말을 하더군요. 이런 일이 생겼으면 자기한테 먼저 말을 했어야지 왜 경찰을 먼저 불렀냐며 저를 탓하더군요. 저는 순간적으로 멍해져서 제가 잘못 들은 줄만 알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눈길에서 읽은 느낌은 그동안 제가 알고 믿고 지내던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뭔가 제가 부정을 저지른 듯한 저를 탓하는 눈빛의 남편, 저는 그 눈길에 진짜 그 인간 쓰레기 시아버지 말처럼 제가 시아버지를 유혹한 천하에 둘도 없는 더러운 며느리가 된 것 같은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 이후로 공황장애가 왔고 남편의 얼굴을 보기만 해도 토가 나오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남편은 쌀쌀 맞은 말투로 대체 왜 그러냐며 했습니다. 정신과에서는 제가 후유증으로 이렇게 된 거라고 하더군요. 거의 한 달 지나도 몸 상태가 좋아지질 않자 남편은 혹시 임신한 건 아니냐며 테스트라도 해보라는 말에 제가 진짜 그때 정신이 반쯤 나가서 집안 물건이고 뭐고 다 집어던지며 남편에게 소리를 질렀었습니다. 그리고 테스트 결과 임신은 아니었고요. 남편은 제가 힘들어 보이니 그냥 친정 집이라도 내려가 있으라는 말에 바로 짐을 싸서 친정으로 내려갔고 문자로 이혼하자고 보냈습니다. 그제서야 남편은 아픈 어머니 때문에 갈 수가 없는데 대체 저까지 왜 그러냐며 문자 보내는 걸 다 싶더군요. 그렇게 한 달쯤 지나서 남편이 저를 찾아와 이제 집으로 돌아오라며 말했지만 저는 한 달 만에 본 남편을 보고 제 공황장애는 더욱 심해져 두려움에 몸이 떨렸습니다. 결국 토까지 하게 되자 친정 부모님이 남편 보고 일단 돌아가라고 시켰습니다. 저는 시간이 좀 흘러 몸이 좀 진정이 되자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말했습니다. 당신이랑은 이제 절대로 같이 살 수가 없을 것 같다고. 나는 당신 아버지에게 피해자였는데 누구보다 날 보호해야 되는 당신이 날 더러운 여자로 취급했고 당신의 눈빛 속에 있는 난 이미 시아버지를 유혹한 여자였다고. 이제 당신 얼굴만 봐도 트라우마가 생기고 죽을 것 같으니까 그냥 우리 이혼하자고 했더니 절대 못한다며 우리 집 앞까지 찾아와 무릎 꿇고 나오라며 소리 지르길래 경찰 불러서 쫓아냈네요. 시아버지는 징역 3년을 받았습니다. 정말 기가 막히더군요. 제 인생은 파멸이 되었는데 어떻게 이게 겨우 3년을 받은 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 남자라면 나이가 적든 많든 심지어 어린애조차도 경계를 하게 되었고 타인과 맹사를 부딪히는 것조차 극도로 꺼려해서 장갑과 마스크를 항상 끼게 되었습니다. 정신과 약을 먹지 못하면 지금도 손이 떨리고요. 이제 몇 달 뒤면 그 시아버지가 출소한다네요. 너무 억울합니다.
사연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